잠시만 기다리시면 자동으로 접속이 되니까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안내문은 대통령 탄핵소추안 국민동의청원 게시판에 접속이 지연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. 아, 탄핵 서명하려고 기다리는 사람들, 기다림을 피해서 새벽 네 시, 다섯 시에 게시판에 모여드는 사람들 등등해서 국민청원은 이제 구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. 옛 가르침에 태상은 하지유지다라는 말이 있습니다. 이 말은 정말 최고의 지도자는 국민이 그 사람이 임금인지 아닌지 그 사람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그런 통치자가 있다는 것만 겨우 아는 수준. 그 다음 수준의 통치자는 국민이 친근히 여겨서 떠받드는 수준. 그 다음 수준으로 내려가면 국민이 통치자를 두려워하고 더 밑바닥으로 내려가면 국민이 통치자를 경멸한다는 것입니다. 노자의 도덕경 제십칠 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. 계속 읽어보면 통치자는 좀 성실해야 한다. 그러지 못하면 국민의 신뢰를 얻지 못한다. 삼가 조심해서 언행의 값을 높여라. 설령 통치자가 공을 이루어서 치적을 쌓아도 국민은 그저 저절로 그리 된 것처럼 알아야지 내가 했어 내가 했어 이러지 좀 말아라. 이것이 올바른 최상의 통치다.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. 자, 대통령 탄핵 청원이 이제 곧 백만에 이르고 기업과 기관의 땀 흘린 실적을 자기 치적이라고 일컫는 이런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. 또 그런 지도자를 보고 있습니다. 우리는 정말 불행한 국민입니다. 노자 말대로라면 삼 년은 정말 길고 깁니다. 변상욱 생각이었습니다.